안녕하세요. 오늘은 지읒으로 시작하는 영웅들의 대표적인 카운터 픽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자가라입니다. 자가라의 대표적인 카운터 픽은 일, 이 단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일, 이 단은 이 스킬 회피를 쓰면 자가라가 일, 이 단을 공격할 수 있는 수단이 맹독충밖에 없는데 일, 이 단이 맹독충을 잘 맞아주지 않죠? 그리고 일, 이 단이 자가라와 라인전을 할 때 소환수들을 공격해서 오히려 피를 채우는 일들이 많이 발생하고요. 자가라는 도주기가 따로 없기 때문에 일, 이 단이 한번 자가라 옆에 붙으면은 끝까지 쫓아가서 죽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가라의 운영 능력을 일, 이 단이 사냥 궁극기를 통해서 조금 봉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 이 단이 자가라의 대표적인 카운터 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자리야입니다. 자리야의 대표적인 카운터 픽은 바리안인데요. 저번에도 말했던 것처럼 바리안은 십삼 레벨 특성 분쇄 투척으로 자리야의 보호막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보호막 제거 시 자리야의 공격력이 증가하긴 하지만 보호막이 없어지면 자리야의 서포트 능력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바리안이 자리야를 상대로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줍니다. 다음은 정예타우렌족장입니다. 정예타우렌족장의 대표적인 카운터 픽은 티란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정예타우렌족장은 씨씨가 풍부한 대신에 체력이 다른 탱커들에 비해서 조금 약합니다. 그래서 정타족이 진입을 좀 깊숙하게 했을 때 D스킬 사냥꾼의 징표를 정타족한테 사용하고 아군들이 일 점 사를 하면 정타족이 매우 빠른 속도로 녹아내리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타족의 광란의 도가니 궁극기를 티란데가 달빛 화살 이 스킬을 이용해서 잘 끊을 수 있기 때문에 정타족의 카운터 픽은 티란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정크랫입니다. 정크랫의 대표적인 카운터 픽은 아르타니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르타니스가 일 레벨 때 풋내기 특성을 가면은 모든 레벨 구간에서 아르타니스의 W 스킬 이영격이 정크랫의 죽이는 타이어를 한 방에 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크랫의 강력한 궁극기인 죽이는 타이어가 아르타니스를 만나면 많이 무력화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음은 제라툴입니다. 제라툴의 대표적인 카운터 픽은 요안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요안나는 이 스킬 눈부신 방패로 제라툴의 은신을 잘 벗겨낼 수 있고요. 축복받은 방패라는 좋은 기절기가 있어서 점멸로 진입한 제라툴을 기절시키고 한 번에 죽이는데 매우 유용합니다. 다음은 제이나입니다. 제이나의 대표적인 카운터 픽은 아누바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누바락의 풍뎅이가 제이나의 Q스킬 얼음창을 잘 막아주고요. 그리고 제이나는 한순간에 들어오는 폭딜이 굉장히 무서운 영웅인데 아누바락의 W스킬 강화 가피에는 기술 방어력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폭딜을 어느정도 상쇄해줍니다. 그리고 아누바락은 씨씨기가 많아서 뚜벅이인 제이나를 물기에도 매우 좋습니다. 그 다음은 줄입니다. 줄의 대표적인 카운터 픽도 요안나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줄이 W스킬 저주의 수확을 사용했을 때 실명을 걸면은 저주의 수확을 많이 무력화할 수 있고 줄의 E스킬 뼈감옥을 당해도 요안나가 강철 피부를 사용해서 저지불가로 풀어버리면 그만입니다. 그리고 줄은 뚜벅이인데 뚜벅이에게 요안나의 징벌과 규탄 스킬의 씨씨기는 매우 위협적이죠. 그리고 요한나는 탱커 중에서 라인 클리어가 매우 빠른 편이기 때문에 줄의 운영 능력을 어느 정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줄진입니다. 줄진의 대표적인 카운터픽은 도발바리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도발바리안은 더블유 스킬 무기막기를 쓰면 평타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평타 데미지 위주로 딜을 넣는 줄진에게 바리안은 매우 성가신 적이고요. 줄진이 궁극기 타즈딩고를 썼을 때 바리안이 도발을 걸고 막기를 쓰면 줄진은 적들에게 많은 피해를 주지 못하고 죽고 맙니다. 다른 영웅들이었으면 줄진이 타즈딩고를 쓰고 다른 영웅 한 명을 같이 데려가는 동기어진 플레이를 할 수 있는데 도발 바리안을 만나면 그런 플레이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줄진의 카운터는 도발 바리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지읒으로 시작하는 영웅들의 대표적인 카운터픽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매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Eldest 히오스 연구실이었습니다.